그래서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결혼식 다섯 시간 만에, 결혼식을 끝나고 다섯 시간 만에 경연을 올라갔는데 그 첫 곡이 어, 님은 먼 곳에였어요. 새 시, 신부가. <laughs> 그래서 그 곡이 조금 어, 많이 재밌어 해주셨는데요. 네, 오늘 날과 어, 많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김추자 선배님의 님은 먼 곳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, 마음 주고.